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공직기강 확립을 위한 감찰이 실시됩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는 이달 십육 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도본청과 산하 출자기관 열여덟 개 시군에 대해 복무규정이나 품위유지 위반, 민원처리 지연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특히 내년 총선을 앞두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행위도 감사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내 가구에서 구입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평균적 가격 변동을 측정한 소비자 물가지수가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분석한 결과 지난달 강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오 점 사오로 전년도 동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음식과 숙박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기타 상품과 서비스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겨울이 오면 잠시 잠잠했던 미세먼지가 다시 기승을 부리는데요. 원주시가 정확한 미세먼지 농도 확인을 위해 측정소를 건물 옥상이 아니라 사람이 숨쉬는 높이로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지자체는 여전히 건물 옥상에 측정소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원주 반곡동 혁신도시에 들어선 미세먼지 측정소입니다. 지난달 중순 원주 명륜동에 있던 측정망을 정비해 옮겨왔습니다. 측정망이 높이 이십 미터 건물 옥상에 있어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이처럼 측정소가 지상에 가까이 내려오면서 실제로 호흡할 때 들이마시는 공기의 질을 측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해 문막 행정복지센터에도 미세먼지 측정소가 지상에 설치되는 등 측정소가 땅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환경부 대기오염 측정망 설치 운영 지침에선 원칙적으로 사람이 숨쉬는 높이인 지상 일 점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이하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내년 상반기 기업도시 신규 설치 장소도 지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호흡하고 생활할 수 있는 일 층, 지상 일 층으로 내려가지고 우리가 실제로 호흡할 수 있는 그 범위에 있는 공기를.
미세먼지 측정소는 강원도 내 모두 스물한 곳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상이 아닌 건물 옥상 설치는 여전합니다. 최근 이 년간 설치된 열세 곳 가운데 여덟 곳이 건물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실감할 수 있는 수치를 통해서 정확한 어, 정보에 접근을 해야 되고요. 그에 따라서 정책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 측정소 한 곳당 설치 비용에만 이억 원이 들어갑니다. 또 한 번 설치하면 내구연한이 십 년인 만큼 신규 이전 설치는 숨쉬는 높이에 맞춰 실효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은 본격적인 대게 조업철을 맞아 이달부터 다음 달 말까지 불법 대게 어업 행위를 특별 단속합니다. 이에 따라 해양경찰서별로 단속반을 편성해 몸길이 구 센티미터 이하의 대게를 포획하거나 유통 또는 판매하는 행위, 포획구역 위반 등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동해해경은 최근 삼 년 동안 대게 불법 포획이나 유통 등의 혐의로 백구십삼 건에 삼백십칠 명을 검거했습니다. 속초 국립등산학교에 인공암벽장이 들어섭니다. 동부지방산림청은 내년까지 삼십억 원을 투입해 국립등산학교가 마련된 속초시 노학동 사천칠백여 제곱미터에 지상 사 층 규모의 건축물과 국제규격의 인공암벽장을 마련하기로 하고 내일 기공식을 개최합니다. 동부산림청은 인공암벽장이 조성되면 내년 시월 예정된 제일 회 산림청장배 클라이밍 대회를 개최하고 국제대회도 유치할 방침입니다. 본격적인 겨울철을 맞아 지자체마다 대중교통 승강장에 온열의자를 마련합니다. 정선군은 정선역과 사북시장 등 주요 버스 승강장 열다섯 곳에 온열의자를 설치해 오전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운영합니다. 온열의자는 기온이 일정 온도 이하로 낮아지면 자동으로 열이 발생하는 방식입니다. 영월군도 버스 승강장 일곱 곳에 온열의자를 설치하고 내년 봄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강릉시가 추진하고 있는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인 지금은 서부시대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올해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 지역 리더 사례 발표에서 일 등을 수상했습니다. 지금은 서부시대는 전통시장인 강릉 서부시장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와 기술을 습득하고 활용할 수 있는 문화소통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양양 지역 공공체육시설이 대폭 확충됩니다. 양양군은 내년 말까지 이십팔억 원을 투입해 양양읍 구교리에 구백구십 제곱미터 규모의 다목적 체육관을 건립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삼십오억 원을 들여 다목적 체육관 인근 천팔십오 제곱미터의 탁구장을 건립할 방침입니다. 양양군은 체육관과 탁구장이 새로 들어서면 기존 종합운동장 등과 함께 체육시설이 집중돼 각종 종합대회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온에만 신경 쓰신다면 활동하는 데 큰 무리 없는 날씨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공기가 꽤나 차가웠죠. 강릉의 기온 영하 이 점 육 도까지 떨어졌고요. 여기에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구 도 안팎까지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강원 영동 많은 곳에서 오늘 아침 기온 영하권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 정도나 낮게 시작했는데요. 한낮 기온은 그래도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자세한 낮 기온 살펴보면 고성과 강릉, 삼척 팔 도, 동해와 속초 칠 도 예상되고요. 하늘은 맑은 가운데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오늘 공기질도 깨끗하겠습니다. 보온에만 신경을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바다 날씨 살펴보면 먼바다로는 현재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먼바다로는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고요. 또 물결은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은 예년 수준을 좀 밑돌겠습니다. 특히 목요일 낮에는 북서쪽에서 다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금요일 아침 강릉의 기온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기온이 낮아지는 겨울철, 한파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